Good morning.
Good morning. You must know a lot of good restaurants. Did you not understand me?
예뻐요.
네?
입술이 예뻐요. 어디서 내릴 거냐면 너네 집.
여기에 왜 이런 게 떨어져 있을까요? 그러게요. 요새 사회에선 꽃거지가 유행이라는데 그런 종일까요?
어? Hey, 버리!
뭐예요? 누구세요? 왜 이러세요?
아, 미안 미안. 잠깐만 같이 있어요. 몇 초 되니까.
야, 변태 새끼, 너 독서실 몇 번짜리야? 너 내가 노량진에 발도 못 붙이게 다.
예쁘네. 여기 점이 예뻐? 네? 어디지?
야, 우리도 뛰자. 늦었어.
야, 김도! 오너가 회사 안에서 뛰는 거 봤어? 내가 애들 뛰는데 같이 뛰리? 대형 좀 맞추자.
치수군이 아직 어려서 잘 모르겠지만 왜 이러죠, 치수군?
저번에 나한테 사귀자고 한 거 그거 무슨 뜻이었어요?
그건 제가 실수로 또.
나는 실수가 아니었는데. 여기 점 진짜 예쁜 거 알아요? 봤어요, 우리 마음? 그러니까 나 한 번만 더 건드리면 그럼 진짜 확 사귀어버린다.